오늘은 이길여 가천대 총장님의 동안 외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놀라운 동안 외모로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죠? 이길여 총장님의 동안 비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생으로 올해 구십삼 세이신 이길여 총장님은 여전히 또렷한 목소리, 활기찬 눈빛, 단정한 모습으로 오십 대라고 해도 믿을 만큼 놀라운 동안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대체 비결이 뭘까요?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술과 담배를 전혀 하지 않으시며 규칙적인 생활을 철저히 지키신다고 합니다. 새벽 다섯 시에 기상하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일하며 생활 리듬을 철저히 지켜왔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것이지만 꾸준히 실천하기는 쉽지 않죠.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꼭 마시려고 노력하신대요. 물뿐만 아니라 보리차, 결명자차, 옥수수차 등 다양한 차를 즐겨 마시는 것도 비결 중 하나라고 합니다. 몸속 수분 유지는 피부 건강에도 직결되니 우리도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세 번째 비결은 꼼꼼한 피부 관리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집안 곳곳에 가습기를 틀어놓고 탄력 강화 제품을 꼼꼼히 사용하신다고 해요. 네 번째는 일하고 배우는 삶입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일을 멈추면 늙는다고. 구십 대가 넘은 지금도 병원과 대학, 재단을 오가며 현역으로 활동 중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움직이고 도전하는 삶이 바로 젊음의 비결이죠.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즐겁게 생활하는 것이 동안 유지의 핵심 비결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풀고 요가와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십니다. 특히 하루 한 시간 이상 걷기를 즐기신다고 합니다. 걷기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죠. 여섯 번째는 젊은 마인드 유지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매일 아침 신문을 읽고 젊은이들과 자주 교류하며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려고 노력하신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과 배움에 대한 열정이 동안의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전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 없겠죠. 이길여 총장님은 어머니로부터 좋은 피부를 물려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유전자를 받았더라도 꾸준한 관리가 없으면 소용없겠죠? 결국 꾸준함이 답인 것 같습니다. 외신에서도 이길여 총장님의 동안 비결에 주목하며 아주 평범한 일들을 꾸준히 하는 것이 비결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 이길여 총장님의 골밀도는 오십 대 못지않은 수준이며 장수인자로 알려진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죠? 오늘은 이길여 총장님의 동안 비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도 이길여 총장님처럼 꾸준한 노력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도록 노력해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